일 인당 백만 원 모수 서울의 크리스마스 스페셜 디너에 다녀왔습니다. 시작은 돔페리뇽 로제 이천구 년 빈티지로 시작했는데요. 이와 곁들일 amuse는 단새우컵에 이어서 캐비어가 올라간 방어 타르트, 그리고 전복 타코랑 화이트 트러플이 올라간 가리비, 마지막으로 말차랑 쑥을 이용한 성게 두부까지 총 다섯 가지 종류의 amuse-bouche가 나왔습니다. 이어서 빵 아이스크림으로 입안을 한번 정리해주고 다음은 흑백요리사 투에서 굉장히 좀 임팩트 있게 나왔었던 잣으로 만든 죽이 나왔는데요. 굉장히 크리미하고 부드럽게 넘어가는 죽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모수하면 빠질 수가 없는 옥돔이 나왔고요. 이어서 고등어까지 총 두 개의 생선 디시가 나왔습니다. 페어링은 살짝 드라이한 화이트 와인이 준비됐고요. 그리고 우엉이랑 도라지, 더덕을 넣어서 만든 타르트 타탱이 나오고 다음은 메인 디시로 한우 샐러드와 함께 레드와인이 준비됐습니다. 그리고 도토리국수가 나왔는데 이 도토리국수는 안성재 셰프님이 직접 tasting까지 다 하고 내시더라고요. 이어서 딸기 그라니따, 그리고 높은 도수와 함께 굉장히 매력적인 단맛이 인상 깊었던 마지막 와인과 함께 곰팡이떡, 그리고 양파와 대파의 단맛이 너무 좋았던 아이스크림까지 먹고 나니까 수제 약과와 함께 커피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 마지막 와인은 커피랑도 굉장히 잘 어울렸어요. 그리고 이번 코스에 준비된 와인은 총 네 종류였고 병당 두 잔씩 해서 총 여덟 잔이 나오면서 코스가 마무리됐습니다.